내가 아까 가려고 했던 곳이 저긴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 아, 이 숲인가? 어딘가에 숲이라고 했는데? 마욱간에서 서쪽. 이 숲인가? 풀피리 언덕. 이 숲 아니면 거인의 숲? 거인의 숲? 거인의 숲 느낌은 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건 또 뭐야? 여기 뭐 있나? 수상해 보이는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야. 시간의 숲, 정령의 숲. 이건 처음에 시작했던 거기죠. 시간의 숲 아니면 아까 할아버지가 여기서 서쪽이라 그랬는데, 와, 이렇게까지 확대가 돼? 아, 모르겠네. 대체 여기 사당은 어디 있는 거야? 점점 신호가 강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찾았다. 여기 한번 내려가면 올라오기 쉽지 않을 것 같아. 그래도 일단 내려간다. 우리는 워프 포인트가 필요하니까. 키와 자타스의 사당.
사당을 찾은 자여, 나는 키와 자타스, 여신 하일리아 이름으로 시련을 내리노라. 구슬 두 개의 인도. 구슬 두 개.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아니, 너무 센가? 아, 너무 셌다. 너무 셌군요. 살짝만 굴릴걸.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지? 좋아. 아이, 상자는 어디 있을까? 상자는 딱히 없어. 아이, 무기가 마땅치 않아가지고. 무기를 열심히 집어두지 않은 걸 후회합니다. 어어. 그렇지.
이게 끝이야? 아, 여기 있구나. 여기 하나. 반대편은 없나? 나 지금 무기가 너무 모자라가지고 저런 상자 하나하나가 너무 소중해. 이런 마법검을 써야 되다니. 내가 제일 원하지 않는 상황이죠. 아, 왜 활을 주세요? 하이랄성의 기사들이 사용했던 활. 정말 활이 아깝다. 아씨, 이런 데다가 시련을 극복하고 이곳에 도달한 자, 그대야말로 의심할 여지 없는 용사. 여신 하일리아의 이름으로 극복의 증표를 내리노라. 자, 12개. 이것으로 나의 사명은 다하였으니 여신 하일리아의 가호가 함께하길. 자, 비도 그쳤고 저 타워만 정복하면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아. 물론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을 하겠지만. 아, 저 말도 탐나네? 하지만 참겠어. 아, 이게 생각보다 거리가 좀 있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돌아가면 또 거리가 그렇게 안 멀어 보이기도 하고. 알다가도 모르겠군. 여기서 한번 쉬고. 어디서 꽥꽥대는 소리가 들려. 최석호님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얍! 좋았어. 드디어 무기가 생겼다, 이 자식. 오케이. 이건 뭐 무기 하나 구하면 하나 깨지고 실속이 없구만. 헉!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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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와, 한 방 맞고 죽을 뻔한 거지 지금? 뭘 먹을까? 방어력 높은 거. 아, 근데 여기 장난 아닌데? 애들 HP가 애들 HP 상태가 너 되게 마음에 안 들거든? 내가 먼저 할 거야, 이 자식.
잘 가라. 용골 보코활. 화석의 뼈를 조합해 강화시킨 보코활. 보코블린 나름대로 엄선한 소재로 <laughs> 제작한 모양인지 상당한 사격 성능을 지녔다. 엄선했대. 병사의 활을 하나 버리자. 조라의 활은 왜 이렇게 안 좋냐? 쟤네는 왜 <laughs> 하늘 위를 걸어다닐까? 예전부터 그게 참 궁금했어. 아, 실패. 사거리가 좀 긴 활이 없나? 기사의 활. 쟤 전기창 들고 있다. 이렇게 막 낭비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죽어. 됐다. 깜짝이야. 아씨. 이 나무가 큰 역할을 하네. 어떻게 저기까지 가지? 일단 일렉트로 로드를 끼고 구릉의 탑.
リファーの祈り、いつでも使えるよ。
그렇구나. 고맙다. 잘 쓸게. 아이고, 올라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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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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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그만해. 하지마.
와, 무슨 짓을 한 거야, 너네. 아, 잠깐. 헐, 헐. 아, 잠깐. 와, 장난 아닌데? 잠깐, 잠깐, 잠깐. 아, 정신이 없어. 쟤는 활을 쏴서 떨어뜨리면 어떻게 되지 않을까? 어딨냐? 아, 씨. 아, 더럽게 아프네. 일렉트로. 활 어디 갔어? 모르겠다, 일단. 일단 올라가자. 활은 중요하지 않아. 자, 스태미나 채우고 올라간다. 와, 이 위기를 뚫고. 아, 쟤 또 올라오는데? 괜찮겠지? 됐다. 아, 힘들었어. 어째 매번 이렇게 극적이냐. 시커스톤을 확인했습니다. 시커타워를 기동합니다. 어? 누구야 저 아저씨? 저 아저씨 여길 뚫고 올라왔다는 거잖아. 어떻게? 주변 정보의 입수를 시작합니다.
주변 맵이 추가되었습니다. 이 아저씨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아저씨야, 아가씨야? 부토. 으억, 너무 높군. 하지만 새 인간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말 걸기. 음? 이런 곳에서 사람을 만나다니. 너는 어떻게 이 탑을 올라온 거지? 당신이야말로. 뭐? 그건 내가 할 말이라고? <laughs> 네, 질문에 질문으로 답을 하다니. 나는 새 인간을 연구한 학자다. 어느 날 새 인간 목격담이 많은 이 근방을 걷고 있었는데 갑자기 대지진이 일어나 땅에서 이 탑이 솟아났을 때 마침 그 위에 있었던 거야. 역시. 그러면 그렇지. 그 이후로 탑에서 내려가지 못하고 지금껏 여기서 생활을 하고 있지. 뭐야? 여기서? 그러나 나에겐 위기야말로 찬스야. 이곳은 새인간 연구에 최적화된 장소니까. 그래서 넌 탑 위까지 올라온 건 좋은데 내려가지 못해서 곤란해하던 거야? 날아서 내려갈 수 있어. 뭐? 새인간처럼 하늘을 날 수 있다고? 그게 정말이야? 난 하일리아인이 새인간처럼 하늘을 나는 방법을 쭉 연구하고 있었어. 뭐? 나는 게 아니라 활강을 한다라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해. 활강거리를 계산해서 연구하면 언젠간 새인간처럼 하늘을 나는 시대가 올 거라 믿고 연구를 계속할 수 있어. 그래, 너 내 연구를 위해 이 높이에서 활강하면 어느 정도 날 수 있는지 보여주지 않을래? 너를 내 연구 새인간 챌린지 1호로 인정해주지. 그런 인정 따위 필요 없는데. 내 연구를 위해 활강을 보여주면 비행거리에 따른 상금을 줄게. 네가 잘한다는 그 활강을 나에게도 보여주지 않겠어? 날아볼게요. 대답 좋고. 새인간 연구 역사에 네 이름도 길이길이 남을 거야. 하지만 활강과 하늘을 나는 건 다르니까. 이 연구는 매우 위험한 연구라서 20루피로 보험을 들어야 되는데 그 각오를 갖고 날아주겠어? 아, 그래. 좋습니다. 착지점, 바람 방향, 현재 체력 등을 고려해서 멀리까지 날 수 있는 위치를 찾아. 준비 다 됐으면 활강 스타트. 새인간 챌린지 1호 하늘을 날아라. 그런 건 모르겠고 난 사당을 향해서 날 거야.
300m 피니시. 다시 소환되는 거였어? 자신만만하게 날아가던 이게 무슨 일이야. 316.3m밖에 못 날았잖아. 이걸로는 연구가 전혀 진행되지 않아. 미안하지만 상금... 뭐? 이렇게 새 인간을 상상하면서 힘이 다할 때까지 버티면 뭐? 공중에서 힘 떨어지면 위험하다고? 그럼 힘이 다하지 않도록 조절하면서 활강을 시험해봐. 어때? 아직 네 체력이 남아있다면 활강 한 번 더 연구에 협력해주지 않겠어? 오늘은 여기까지. 안타깝네. 너에게도 사정이란 게 있겠지. 그럼 너의 도전을 기다리고 있을게. 아무래도 이쪽으로 날아야 되게 멀리 날 수 있나봐. 이쪽은 지형이 좀 높아가지고. 아이씨. 의도치 않게 저 녀석한테 한 방 먹일 수 있지 않을까? 아, 이거 내구도 되게 낮구나. 그렇구나. 저기도 사당이 있는 것 같아. 내가 사당을 제대로 찍은 게 맞나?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좀 엉뚱한 데 찍은 것 같아. 이제 제대로 찍은 것 같아. 이쪽이죠? 요거를 사당용으로 바꾸고.
아, 아까 이쪽에도 사당 있었는데 그거를 위치를 제대로 체크를 안 하고 왔어. 이 사당을 보면은 뭔가 <gasps> 어우, 놀래라. 잠깐, 잠깐, 잠깐. 그거 아니야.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내가 다쳐도 이건 어쩔 수 없어. HP를 채워주고. 크림 야채. 이동 속도가 좀 빨라진 것 같죠? 아, 이동 속도 빠를 때 움직여야 되나? 그런 게 어딨어. 일로와. 너는 왜 팔 안 줘? 어? 어디 갔지? 아, 여기 위에 있구나. 아, 리자 스피어 부서졌어. 나도 얼었어. 씨.
이 근처였는데? 이게 고고버섯아. 고고는 필요 없어. 원기가 필요하다. 이거 원기지. 그렇지. 저쪽에는 번개가 치네? 마른 하늘의 번개 같은데? 어? 요 근처였는데? 어디지? 이 위인가?